인사드리겠습니다. 둘, 셋.
To the world 여기 엔시티. 안녕하세요, 엔시티 위시입니다.
근데 딱 쉬는 날이라고 하셔서 그간 좀 그럼 혹시 좀 요즘 가보고 싶었던 곳은 따로 없으세요?
그 저 에스엔에스 봤는데 그 소금빵 여러 가지 파는 데가 있더라고요. 오. 그 여러 여러 소금빵.
어? 엔시티 위시 포토이즘 아직도 하고 있나? 원래 사실 저희가 그거 가쿠란 지금 하고 있어가지고 그거 같이 찍으러 가기로 했었는데 까먹고 있었어요.
일단 찍으러 갈까요?
어? 이따 찍으러 갈까?
많이
많이 많이. 법인카드를 여러분들한테 드릴 건데 그냥 드릴 수 없잖아요.
아.
오만 원권을 먼저 해볼 건지 아니면 우리 한 번에 화끈하게 가겠다. 그럼 이십만 원부터 골라주시면 돼요.
화끈하게 가자.
우리 이십만 원 가자.
그래. 한 번이. 와, 잠깐만 잘못.
괜찮아 괜찮아.
둘, 셋.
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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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니야, 사쿠야랑 볼이 달라. 귀걸이도.
아, 그러네. 도영이 형 같기도 하고.
그러니까 도영이 형 같지 않아? 요가 한번 확인.
료가 한번 맞춰볼까? 확인. 네.
정답. 도영이 형. 엔시티 도영이 형.
도영이 형 보고 계시죠?
나야.
십만 원.
십만 원.
일 초 돌려드릴 거예요.
아, 네.
아.
야, 우리 이런 거 잘하잖아.
정답.
네, 네. 그 상의하고.
아, 상의하고.
우리 이런 거 다, 다 하자.
네, 이런 거.
십만 원.
십만 원. 어, 똑같은 문제입니다. 음, 노래 제목 맞추기.
가겠습니다.
네. 네. 어.
와. 떼. 아, 너무 쉽다.
하나, 둘, 셋.
큰, 큰 형, 큰 형. 그치, 그치. 큰 형, 큰 형 같아.
응. 아. 재현이 형도 보였어.
어? 잠깐만, 잠깐만, 다시 보여줘봐요.
큰 형 아닌?
다시 보여줘.
백현이 아니야.
아니다, 아니야, 아니야.
세훈이 형.
세훈이 형, 세훈이 형, 세훈이 형.
어, 세훈이 형.
세훈이 형.
맞췄나? 엑소 선배님의 세훈이 형.
맞지, 맞지? 내가 맞! 바로 맞췄어.
제이 잘했다.
이거 어떻게 맞춘 거야? 아,
선배님으로만 생각해가지고.
아시아의 별. 뭐 하는 거야?
오.
너무 쉽다.
하시는 그런 보너스 문제로 결제를 해드릴게요.
오. 이거는
잠깐만.
어, 잠깐만. 여기가 어디인지를 알아야 돼.
이게 지금 무릎 위에 손을 이렇게 하고 있는.
보고 맞추지 마시고 손을 보고 맞추세요.
왜 유출하고 있어?
예?
오!
그.
오, 요, 요, 잠깐만.
아. 아.
저희 그럼 추가 금액 오만 원은 없고.
네. 아, 근데.
아, 근데 이거, 이거 맞, 맞추고 싶다.
누구, 누구세요?
이랑 너무 관계가 깊으신 분들이라.
에?
에? 아 잠깐만, 슈퍼주니어.
어? 정답.
정답.
동방신기 유노윤호 선배님.
제일 중요한 포인트가 하나 있는데.
어디 가고 싶어?
아,
형이라고 부르셔야 돼요.
형 잠깐 조용히 해주세요.
그린, 그린피스, 그린피스.
와, 제일 제일 제일
거점밖에 안 된다.
그리고 유우시님은 멤버분들 릴스 촬영 담당이에요.
이야. 유시 전문.
님은 캐릭터 길 담당을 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료님은 저희 총무 담당이세요.
오, 잘 어울리네.
그래서 저희 법인카드 목에 걸고 계산을 계속 해주시면 됩니다.
제가요?
잘 어울리는데?
그 대신 육십만 원 한도 안에서 잘 써주셔야 돼요.
제가요?
그 료가 돈 관리 다.
재밌게 맛있게 즐겨주세요.
네.
야.
여기?
여긴데요?
여기?
제 메론소다.
아 이거 이거.
와, 이거 약간 일본. 먹자 먹자.
사쿠야 형 언제 들어가요?
정리해주세요.
결정해주세요.
아니, 결제야 이거. 결정.
아. 결정해주세요.
사쿠야 형 뭐예요?
형 결정해주세요.
배고파?
사쿠야.
아 배고파요.
형 배고파요.
빨리
배고파 죽을 것 같아요.
가자. 여기서 내려요?
형 계단으로 가셔야죠.
진짜?
결제해 주세요.
아 그쵸.